아니, 뭐 이거를 이렇게 어렵게 하고 있는 거야.
아, 나 집중 안 하고 있었어. 잠깐만. 테스트.
아, 집중하세요, 선희씨.
아, 디코 소리 나오나 안 나오나 테스트 하려고.
설리 씨 집중 좀 해주세요.
아, 이거를 지금 몇 번 하고 있는 거야. 한 번에 끝낼 걸.
<clears throat>
오빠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아.
개소리예요. 독.
둘이 사이 너무 좋고.
오케이, 넘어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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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갔다.
독독독.
독, 독, 독.
리브이님 조심.
나, 나 독 아니다.
밀린다 밀린다.
석화!
섞어 뒤에 보고. 어, 다비치는 굳었다.
아, 에너지파.
가운데 가운데 조심.
아, 이거 나 씨발 안 움직여.
어.
아, 원격 족같네.
응?
이브이 부활.
됐나? 됐어요?
어, 됐어요.
부활했어요? 아.
됐어요, 됐어.
오케이, 오른쪽 깨져요.
이번에 끝낼 수, 끝낼 수 있어.
오른 오른쪽 깨져요.
이거 딜하면, 딜하면 돼. 딜하면 돼.
오른쪽 깨져요.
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딜. 아, 부족하다.
민다 민다. 석화.
석화. 아, 나 좆됐다.
어?
빨리 딜해줘. 차라리 딜해줘. 딜해줘. 빨리 딜해줘.
아, 나 집중 안 하고 있었어.
어, 다행이다. 깨겠다 이거는.
아, 집중하세요, 선희씨.
빡딜 빡딜.
디코 소리 나오나 안 나오나 테스트 하려고.
아, 민다 민다 민다. 설리씨 집중 좀
자, 이제.
밑에 거 바로 부수고.
해주세요.
아, 이거를 지금 몇 번 하고 있는 거야.
어.
한 번에 끝낼 걸.
와, 이거 디코 소리 다 나오는데요?
<clears throat> 밑으로 밑으로.
오빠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아. 아니,
개소리예요.
근데 쉬운 건 빨리 부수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.
방송에서 디코 소리 다 나오는데.
컷. 독.
그, 그, 카,
컷! 둘이 사이 너무 좋고.
방송에서 디코들이 다 나온다고요?
오케이, 넘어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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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갔다.
테스트 해봤는데.
똑똑똑. 뭐? 뭐 어때요?
독, 독, 독.
리브이님 조심.
나, 나 독 아니다.
밀린다 밀린다.
괜찮아요.
석화.
섞어 뒤에 보고. 어, 다비치.